여러분, 오늘은 TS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 오늘 조금 올라서 한번 볼게요. 이 종목이 예전에 여기서 이제 올랐다가 쭉 흘렀는데 자리가 좀 괜찮은 자리에서 조금 반등이 나왔어요. 어, 이 자리에서 이제 반등이 나왔거든요. 주봉상. 주봉상 반등이 나왔고 오늘 이십구 퍼센트 갔다가 지금 십팔 퍼센트로 빠졌어요. 음, 그래서 조금 더 내려줬으면 좋겠는데 지금 브레이크가 걸릴 수 있는 자리가 한 요 정도지 않을까 싶어요. 요 정도면은 얼마냐면은 한 천사백팔십 원대, 천사백팔십 원대 정도 조정을 좀 해주면 되지 않을까. 지금 구름대가 얇아져 가지고 위로 상승 방향을 만들어 놨고요. 그래서 붉은 구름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올랐다가 눌렀다가 이렇게 나가야지 정상인데, 지금 주봉을 크게 보시면은 예전에 여기 육천사백 원부터 흘러가지고요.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한번 올렸었네요. 여기 저항까지 이천구백 원까지 한번 올렸다가 그러고서 쭉 흘렸죠. 지금 얘가 포바이포랑 좀 같이 움직이거든요. 오늘 포바이포도 좀 움직였는데, 음, 포바이포도 같은 자리고요. 근데 포바이포가 증자가 있는데 유상증자가 십이월 사일, 오일, 십이월 이십구일 날 유상증자 전에 한번 십이월 달이니까 그 전에 한번 올려놓으려고 하는 걸 수도 있고요. 포바이포는. 티에스 같은 경우에는 증자 같은 건 없는 걸로 아는데요. 제가 잠깐만요. 증자. 어, 얘는 딱히 없고요. 이십삼 년에 삼자 유상증자 한번 들어온 적이 있고 그 후에는 없고요. 지금 자리가 지금 일봉상 여기 일단 저항 맞고 한번 빠졌으니까요. 어, 천사백오십 원에서 육십 원대, 천사백구십 원대 한 요 정도 사이에서 한번 진행상을 한번 보면서 한번 종목을 좀 한번 모아 볼게요. 주봉도 보시면, 음, 어, 네, 여기서 잘하면 살릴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자리가 나쁘진 않으니까요. 한번 이것도 관심 종목 편입해놓고 제가 체크 한 번씩 한번 해볼게요. 요거랑 포바이포랑 같이 한번 종목을 체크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한 요 정도 아까 금액은 말씀드렸고, 그 정도 선에 다시 오면 음, 게시판에 글을 남기던가 뭐, 어, 뭐 추후 상황이 뭐 변동이 생기면 영상을 만들던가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티에스 인베스트먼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